엑셀로 계산식 만들어두고 헉! 거기에 넣는 걸 만들어서 쓰는 중. 와우. 계산기 받고 싶었는데 파일 안 주더라고요. 계산기? 그런 걸 또 누가 만들어서 배포를 했는데 이제 배포를 안 한다 그런 느낌이네요. 무료 배포 기간이 지났나 보다. <laughs> 원래 오타쿠들 뭔지 아세요, 님들아? 그런 거 배포할 때 딱 그 기간에 넘어가면은 배포 못 받는다고요? 믹스랩 계산기를 배포해 주시는 분이 믹포럼 카페 장님이신데 블로그에 달라고 댓글 썼는데 아직도 안 주심. 비로사코어 처음 나왔을 때 무에서 유를 창조해 보길 결심하면서 완전 처음 코어부터 믹스하면서 만들었던 기억이. 낭만 오지네요. 저도 미카엘 믹스해보면서 너무 재밌었는데 이백십육 고포코셈 만들어볼까 생각 중. 이백십육? 세상에. 믹, 믹포럼 카페 장님 아직 그대로인가요? 전 배율 이벤 끝나면 이백십육 네오 이 차 만들어 보려고요. 냉이벤구님, 아쿵마쿠, 태주분 시험마인데, 어, 혹시 시험마 교환해주시나요? 시험마 열 시간짜리 한 시간으로 교환. <laughs> 제가 창고에 못 쓰게 된 열 시간짜리 시험마가 두 개나 있어가지고. 네오 믹스 가능한 건가요? 이벤트 때만 가능한 거 아니었나? 안 돼요? 한번 확인해보세요. 와, 그분 아직도 활동하시는구나. 완전 옛날 분인데.
<laughs> 저랑 교환해. 안 돼요. 저거, 저거, 저 사람한테 받은 거여가지고 저 사람이 교환 안 해주면은 의미가 없는 <laughs> 아이템이어가지고. 저 메가폰 보세요. 오늘 듣고 먼저 하신 이거, 이거 말하는 건가? 아니면 이미 지나간 건가요? <laughs> 뭔, 아, 근데 저렇게 하면 아까, 아까 그 말이니까 저거 맞, 맞는가 보다. <laughs> 교환해주면 신뢰 회복 가능? 어? 가능. <laughs> 근데 저 창고에 있어가지고 지금 없는데. 어, 근데 곧 가겠네. 사 분 남았구나. 이번 주 네오코어인가 봐요. 오, 네오코어구나. 데저트 하버 사람 몰리겠다. <laughs> 아, 그럼 나만 신뢰가 없게 되는 건가? 그니까. <laughs> 이제 다 회복하셨는데, 페어리 드래곤님이랑 다, 다 회복하셨는데. <laughs> 저기는 회복 예정. <laughs> 위기다. 왜 그랬어? 그니까 왜 그랬어요? <laughs> 유감이에요. 그니까. 님들 근데 유감이란 말을 평소에 써요? 나는 그 뭔지 알죠? 그 의사들이 드라마에서 유감입니다. <laughs> 이거 말고 평소에는 본 적이 없어서. <laughs> 뉴스에서 많이 써요. 아, 그렇구나. <laughs> 뉴스에서 어, 뭐라고 하면서 유감이라고 해요? <laughs> 아, 우리나라 경제 유감. 아, 그런 식으로 말을 해요. 아, 신기하다.
아니, 그냥 뭐라 하지? 그냥 일상에서는 친구들끼리 그런 일이 있을 때 그냥 안타깝다, 그냥 그 정도로만 말하지. 유감이다, 이렇게 말을 <laughs> 한 적이 없어서. 좀 일상에서 쓰기 생소한 단어 아닌가요? 싶었는데 나만 그렇게 생각을 했나 봐요. 그냥 국가 간에 실망했다라고 할 때 유감이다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음, 그죠, 그죠. 그러면 일상은 아니죠, 그죠, 그죠. 그 뭔지 알죠? 그 조금 무거운 일, 조금 정말 정말 <laughs> 좀 일상에서 일어나지 않는 그, 그럴 때 쓰는, 쓰는 말이 아닌가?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쳐들어가니까 유럽에서 유감 이러던데. 음. 그러니까 나 근데 그런 기사 볼 때마다 좀 너무 믿기지가 않음. 뭐라 하지? 어떻게 요즘 시대에 전쟁을 하고 그러지? 라는 생각. 너무 비인간적. 우리나라가 우크라에 무기 지원한다는데 러시아 때문에. 그니까요. 그것도 나 왜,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 너무 너무 사람 새끼인가. 우리나라가 지원해서 다행인 거죠. 러시아는 북한한테 받으니까 불량탄. 곧 시지프스 드라마처럼 될지도. 나 드라마랑 그런 거 잘 안 봐가지고 저 뭔지 모르는데. 인정. 병원 폭격한 거 보니까 한숨이 절로 나옴. 그런 거 근데 님들 봐요? 그 영상 같은 거? 나 그 영상 같은 거 이제 에스엔에스에서 보면은 못 눌러보겠던데. 좀 핵전쟁 내용이에요. 시지프스 망하지 않았음? 현실 기반의 그건가 보다. 일부러 안 봄.
이거 팔고 트위터에서 고프로캠으로 전쟁 영상 올라옴. <gasps> 아, 근데 그런 거 진짜 못 보겠다. 근데, 아, 근데 좀 그건가? 그, 그렇게 해서, 그렇게 영상을 찍어서 전 세계, 그, 우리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뭐지? 도와달라고. 그런, 그런, 그런 식으로 찍었을 수도 있는데. 항복한 사람들도 죽여요? 그니까 너무 야만적이야. 단지. 이거다. 이거 넣고. 어? 제작 비용이, 비용이 삼억이었어. <laughs> 이억인 줄 알았는데. 어? 맞아. 그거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나 그럼 그거 가져와야겠다. 창고에서. 러시아 휴전 조건이 우크라 땅 줘야 함. 양심이 없, 진짜 양심이 없네. 인도 총리가 푸틴 앞에서 살짝 전쟁 그만하라고 돌려서 얘기한 것도 있어요. 그랬어요. 아. 어, 뭐야. 빨리 먼저 사가줘요. <laughs> 이거, 이거 둘 다 피면은 못 사지 않아요? 휴, 휴, 마음이 편안해졌어. 와, 와, 마음이 편안, 편안. <laughs> 이제 이거 확인해봐야 돼. 봐봐. 이 열 시간 올린 거 봐봐, 봐봐. <laughs> 봐봐, 님들아, 이거 열 시간 올렸음, 이 사람. <laughs> 진짜 개어이없네. 아니, 근데 생긴 게 너무 똑같잖아요. <laughs> 아, 이거 진짜. <laughs> 감사합니다. 와, 교환했다, 교환했다. 다음에 시험만 쓰면 되겠다. <laughs> 근데 나만 남았어. 그니까. 신뢰 회복 못한 사람, 저 혼자 남았어, 사람. 아, 맞다. 폭마크 받으실, 폭마크를 받아요? 그건 뭔 말이지? 어, 나 근데 그거 생각난다. 책. 근데 지금 사냥하고 계시지 않나? 마크 시간 사기, 뉴비들이 종종 당하는 사기. <laughs> 그니까 나 이제 뉴비 아닌데 그래서 나 충격 먹었다니까요. 이거, 이거 해주기로 했었는데. 이거 말고 폭마크는 뭔 얘기인지 내가 모르겠거든요. 달록의 정수. 창고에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 없을 텐데 기다려봐요. 이거 여기 이거밖에 없다. 얘한테 있나? 얘 아니고. <laughs> 노전 펴자마자 사라졌어요? 내가 기다려보라 했잖아요. <laughs> 우리 근데 delay가 좀 있었나 보다. 뭐지? 아, 아, 이거였구나. 아, 근데 열세 개나 못 사는데? <laughs> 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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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사가야 돼요? 일단은 한 다섯 개만 사가면 안 되나? 감사합니다. 아, 이걸로 열네 배 때 든든하게 쓰겠는걸? 어제 뉴비분이 식물코어 팔아달래서, 어?
누구시지? 어, 저분은? 백 원에 팔았다고요? <laughs> 그냥 줬구나. 아, 그랬구나. 그렇구나. 근데 여기 두 명 겹쳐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어떻게 되지? 음, 좋은 추억을 드려야 했더라, 나중에. 오, 그렇구나. 어, 그죠, 그죠. 그렇구나. 아, <laughs> 돈 보는 사람이다. 이거 지금 하실 거예요? 나 근데 그럼 불소턴 사와야 되는데 지금은 못함. 아닌가? 저거 이 말이 아닌가? 저한테 있어요, 불소턴. 어, 있을 것 같긴 한데 근데 그거 살 돈이 없음. 메탈이구나. 잠시 기다려. 뭘 기다리란 거지? 나 발록의 정수 가져왔음. 메탈 이거 <laughs> 재료. <laughs> 그걸 왜 가져오셨어요? 창고에 있으니까 가져왔죠. <laughs> 그래서 아까 기다리라 했잖아요. 이거 가져오고 있었는데. <laughs> 제작사 판매는 불소턴 구매자가 주는 거예요. 어, 나 그럼 이거 해본 것 같음, 님. 저번에 무유님의 사갔던 것 같은데. 엄청 옛날에. 긴가민가한디. 맞아요. 무유님이 자주 사짐. 메가폰 보면. 재료. 재, 재료 다른, 다른 거 안 줘도 되는데 불소품만 없어. <laughs> 그러면 이거 만들어 오란 거죠?
제작 빌더. 아, 잠깐만. 그거 만들고 나서 슈노로 줘야 되니까 슈노를 꺼내가야겠다. 왜 오억을 줘요? 제작비? 제작비 오억 들어요? 오케이. 슈노. 제작비 일억인. 그게 무슨 말이에요? <laughs> 잠깐만요. <laughs> 나 여기서 확인하면 되지. <laughs> 근데 진짜 오억인 줄 알았. 잠깐만요. <laughs> 아니 근데 어차피 이거 줘야 되잖아. 그쵸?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어이없네. 일단 돈부터 받으시죠? <laughs> 제작비가 일억이었으니까. <laughs> 여기서 드리면 되겠다. 제작서 비용 받으셔야죠? 일억 오천? <laughs> 잠깐만요. 이제 이제 좀 들어보려고. <laughs> 바로 하면 안 되겠어. 저 사람 방금 <laughs> 신뢰 잃었어. <laughs> 아니 일억을 오억이라고 했잖아요. <laughs> 근데 지금 믿을 사람이 없네. <laughs> 오억은 인천 제작비입니다. 저거 시세 맞아요. <laughs> 아, 뱁새님은 근데 시세, 시세래. 신뢰 회복했으니까 <laughs> 이제 믿을 수 있긴 한데, 흠. <laughs> 흠. 제가 몇 개 노유님한테 팔아먹음 제작서.
아, 나 진짜 고민되게 왜 그래요. <laughs> 아까, 아까 오늘도 속으면은 너무 속상하잖아. <laughs> 일단 해보고 아니다 싶으면은 저희 내일 실례해볼게요, 그러면. <laughs> 그래요, 일단, 일단 믿어보겠음. <laughs> 네. 어, 장민님 인제 오시면 어떡해요? <laughs> 얘기해줘요. 어, 신뢰 높은 사람 등장. <laughs> 저 사람이 아까 오억이라고 사기치는 거임. <laughs> 아니, 근데 그건 아니었나? 맞아, 일본 가셨다 했지. 헉, 이제 숙소에 왔어요? 헐. 오늘 되게 되게 바쁘게 돌아다니셨나 보다. 이제 그만 죽고 어서 넓은 세계로 나가는 구독자님들의 마음. 아니, 리얼 오억인 줄 잘못 알았어요. 아, 근데 좀 충격이었음. <laughs> 아니, 너무 당당하게 오억 맞아요? 막 이래가지고 그랬단 말이에요. 봐봐요. <laughs> 약간 오억 들어. 이거 너무 당당하게 <laughs> 해가지고. 이벤트 생산서 판매하시는가? 판, 판매를 했어요. 근데, 근데 이제, 이제, 어, 요새 요새 조금 <laughs> 그랬어가지고, 어, 너무 소매넣기 아니야 싶어가지고. 지금 드는 생각, 일억인데 일억 오천이라 한 거 아니야? 라는 생각? 일억 오천 조금 애매한 가격이지 않나? 라는 생각? <laughs> 이억까지 받으셔도 돼요. 아이고, 거기까지는 안 받아도 되고. 아, 그렇게 말을 하면은 그럼 좀 괜찮다. 본인 주머니에 있는 돈을 못 믿으시겠다네요. 아니, 왜 말을 그렇게 해요? 눈치 없는 제가 제작사 비용 확실해. 좀, 아, 그래요? 아, 그러면 또, 아까, 아까, <laughs> 그랬으니까, 어, 믿을만 하군. <laughs> 그러면 마음 놓고 꺼도 되겠군. 음, 괜찮군. 저 지난번에 네 개 개당 이억에 팔았어요. 오, 그렇구만. 음, 이제 그럼 편한, 편한, 편안하게 게임을 끌 수 있겠다.
휴, 맞겠지. <laughs> 실례요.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회복하셔가지고. <laughs> 맞네, 맞네, 맞네. 근데 이벤 제작서는 진짜 불소품도 주고 다포도 주고 제작비도 줘야 해서 신뢰 어느 정도 있는 사람한테서만 사요. 아, 맞아. 템을 먼저 주고 해달라고 해야 되니까. 들긴 하겠네요. 아, 나는 완전 신뢰 높지 않나요, 님들아? 어, 누구, 누구랑은 다르게 나는 굉장히 신뢰 있는 사람인데. 내가 어디 가서 <laughs> 신뢰가 없는 적이 없는데. <laughs> 음, 찔, 찔리는 사람 좀 있을 듯. <laughs> 이제 가볼게요, 님들아. 바이. <laughs> 그 누구가 누구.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제일 <laughs> 그래놓고 바로 회복했다고 저렇게 말하는 게 어이없네. <laughs> 아이엠 실례, 아이고. 데미지? 아, 그니까. 님도 <laughs> 어이없었는데. 아이고, 빨리 가야겠다, 이제.